네, 보신 것처럼 분양 원가 공개 항목을 크게 늘렸는데도 여전히 가격 거품 논란이 나오는 건 분양 승인권을 준 지자체가 허술하게 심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지정한 건축비 상한제 역시 있으나 마나한데 뭐가 문제인지 이건 김수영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힐스테이트 북위례의 입주자 모집 공고입니다. 분양가로 대지비는 삼억 팔천칠백만 원, 건축비는 이억 육천이백만 원을 제시해놨습니다. 그런데 분양원가 기준으론 대지비가 삼억 천구백만 원, 건축비는 삼억 이천백만 원입니다. 한 공고문 안에서 이렇게 대지비와 건축비가 각각 다른데도 관할 지자체는 이를 그냥 승인했습니다.
분양 상한 금액을 정해요. 충분히 피분양자분들이 혼선을 가지실 만한 사항이신 거는 같아요.
원가 공개 항목이 늘어난 만큼 지자체 심사도 더 철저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겁니다. 정부가 반년마다 기본형 건축비를 발표하지만 참고 수준에 불과한 것도 분양가가 비싸지는 이유입니다. 국토부가 정한 삼월 기준 기본형 건축비 상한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육백사십사만 오천 원. 힐스테이트 북위례가 분양원가로 공개한 건축비는 구백십일만 원이 넘습니다. 가산비가 따로 붙었기 때문입니다. 분양가는 땅값과 건축비를 합해 책정되는데 시행사가 각각 가산비를 붙여버리니 사실상 정부가 지정한 건축비 상한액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기본형 건축비를 다시 실제 건축비에 맞는 수준으로 낮춰야 되고요. 단순히 육십이 개 항목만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수천 개의 공사비 상세 내역을 공개해야 된다.
서민 주거 안정과 입주민 알 권리를 위해 궁극적으로는 후분양제 아파트 비율을 늘리는 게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KBS News 김수영입니다.